본 영상은 소규모어가 직불제 사업 신청서 작성 방법을 안내하는 동영상입니다. 소규모어가 직접 지불금 사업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선정 신청서를 작성하여야 합니다. 신청서 작성 방법을 알아보기 전에 우선적으로 확인해야 할 사항이 몇 가지 있습니다. 소규모어가 직불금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주요 자격 조건과 지급 요건을 갖춰야 합니다. 첫째, 어촌에 거주하는 내국인 어업인으로 어업 경영을 통한 신청연도의 직전연도 기준 수산물의 연간 판매액이 백이십만 원 이상이거나 일 년 중 육십 일 이상 어업에 종사해야 합니다. 둘째, 어업 경영체 등록을 한 어업인으로서 어가의 어업 형태나 어가의 경영 규모가 소규모 어가의 범위에 해당해야 합니다. 셋째, 어가 내 모든 구성원이 소유한 허가 어선의 전체 톤수 합계가 오 톤 미만이어야 합니다. 넷째, 신청 어업인은 신청연도 직전 삼 년 이상 계속하여 해당 어업에 종사하여야 합니다. 다섯째, 직불금 지급 대상자 확정일까지 신청인의 어업 경영체 등록과 어촌 거주 및 신청 자격이 유지되어야 합니다. 여섯째, 직불금을 신청한 어업인과 어가 내 모든 구성원의 신청연도 직전연도 기준 어업 총수입의 합이 일억 오천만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일곱째, 직불금을 신청한 어업인의 신청연도의 직전연도 기준 어업의 종합소득 금액이 이천만 원 미만이고 어가 내 모든 구성원의 어업의 종합소득 금액의 합이 사천오백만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덟째, 직불금 지급을 위한 준수사항을 이행하여야 합니다. 이와 같은 자격 요건들은 반드시 서류로 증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자격 요건에 충족하신다면 신청서를 작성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소규모어가 직접 지불금 사업신청서 작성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신청서는 소규모어가 직불금 지급 신청을 희망하는 어가의 대표자가 직접 작성합니다. 화면상 서식의 노란색 형광펜으로 표시된 부분은 필수 작성 항목입니다. 색상이 어두운 란은 신청인이 작성하지 않아도 되는 항목입니다. 일반 현황 부분은 신청인과 관련된 사항을 작성하는 란입니다. 일. 신청일란에 신청인의 성명과 주민등록번호, 주소를 적습니다. 옆쪽 괄호 안에 어촌계명, 전화번호, 은행명, 계좌번호도 잊지 말고 적어줍니다. 전화번호란에는 교육 수강 링크 발송 및 안내를 위해 반드시 수신 가능한 휴대폰 번호를 기재하시기 바랍니다. 휴대폰이 없는 경우에는 자녀 등 연락 가능한 주변 지인의 휴대폰 번호를 기재해 주세요. 이, 삼 번 경영주인 어업인, 경영주 외의 어업인 정보는 자동으로 표시되므로 신청인이 작성하지 않아도 됩니다. 사 번란의 가족관계 인적정보 작성표는 직불금 신청자를 기준으로 작성합니다.
사 다시 일 주민등록표상 세대원은 주민등록표 등본을 기준으로 작성하며 관계란의 신청인을 기준으로 배우자, 부, 모, 자, 녀 등으로 주민등록표상 세대 내 모든 세대원을 작성합니다. 사 다시 이 주민등록표상 세대를 분리한 가족 구성원은 사 다시 일에 기재하지 않은 구성원만 작성합니다. 주민등록표상 세대를 달리하는 경우에도 가족관계증명서상의 배우자와 미혼인 십구 세 미만의 직계비속, 혼인 외의 사유로 세대 분리 기간이 삼 년 이내인 자는 세대를 같이 하는 것으로 보아 일 안에 기재합니다. 다음 이쪽에서는 신청인의 공익직접지불금 신청 정보를 확인하여 작성합니다. 오란은 신청인 및 어가 구성원의 양식업 면허 허가 등의 내용을 작성하는 난입니다. 오 다시 일 란부터 오 다시 삼 란 아래의 어두운 난은 담당 공무원이 어업면허, 허가, 신고 등에 대해 작성하는 난으로 신청인이 작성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육 란에는 직불금 신청에 관한 내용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육 다시 일 란은 직불금 신청 내용에 따른 해당 여부를 기재하는 칸입니다. 육 다시 일의 해당 여부란에는 신청인이나 어가 구성원이 해당되는 곳에 모두 브이 표시합니다. 성명란에는 해당되는 소규모어가 신청 자격을 가진 가족 구성원의 이름을 적습니다. 육 다시 일에 일 번에서 구 번까지 모두 읽어보시고 동일하게 진행해주세요. 육 다시 이 신청 유형란에는 지급받고자 하는 직불금 유형 하나에만 O 표시하고 나머지에는 모두 X 표시를 합니다. 소규모어가 직접 지불금은 어가 구성원 중 지급 대상자인 신청인 한 명에게만 지급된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다음으로 사쪽의 신청인 확인사항은 각각 읽어보시고 동의하는 경우 확인란에 브이 표시를 합니다. 이어서 아래쪽에 있는 신청년, 월, 일을 기재한 후 서명 또는 도장을 찍습니다. 그 다음 오쪽에서는 행정정보 공동이용 등에 대한 동의에 관한 내용을 확인하시고 동의하는 경우 신청년, 월, 일을 작성합니다. 아래쪽 신청인 부분에 신청 어업인 본인의 이름을 적고 서명 또는 도장을 찍습니다. 해당 페이지 상단에 신청인 첨부 서류가 나와 있으니 함께 확인해 주세요. 또한 신청인 가족 구성원의 동의와 서명 또는 도장도 함께 받으셔야 합니다. 육 쪽에는 개인정보의 이용 및 제삼자 제공, 활용 동의에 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천천히 읽어보시고 동의하실 경우 일 번에서 사 번 동의란에 브이 표시를 합니다. 사 번까지 모두 확인하셨으면 아래쪽에 신청년, 월, 일을 작성하고 신청인 본인의 이름을 적은 후 서명 또는 도장을 찍습니다. 또한 신청인 가족 구성원의 동의와 서명 또는 도장도 함께 받으셔야 합니다.
만약 행정정보 공동이용과 개인정보의 이용 및 제삼자 제공 활용에 대한 항목에 동의하지 않을 경우 직불금의 지급이 제한될 수 있는 점 필히 유의 바랍니다. 하단에는 처리 절차가 간략하게 나와 있으므로 참고하시면 됩니다. 다음 칠 쪽에는 신청서 작성 방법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 신청하실 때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청서 작성이 모두 끝나셨다면 신청서와 함께 제출할 구비 서류를 준비해 주세요. 일. 신청일 현재 유효한 양식업 면허, 허가, 수산종자 생산업 허가, 어업 허가 및 어업신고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서류. 이. 어가 내 경영을 통한 신청연도의 직전연도 기준 수산물의 연간 판매 실적 자료. 삼. 신청인의 어업 종사기간이 직불금 신청연도 직전 계속해서 삼 년 이상임을 증명하는 서류. 사. 신청인이 어업 허가를 받거나 어업 신고를 한 어촌에서의 거주기간이 직불금 신청연도 직전 계속해서 삼 년 이상임을 증명하는 서류. 오. 수산업법에 따라 허가받은 어간의 모든 구성원의 어선 총톤수의 합을 증명하는 서류 등의 구비 서류를 앞서 작성한 신청서와 함께 제출하시면 됩니다. 앞 오 쪽의 행정정보 공동이용 등에 대한 동의를 한 경우 담당 공무원 확인사항란에 기재된 전산상 확인 가능 서류는 준비하지 않으셔도 되는 점 참고 바랍니다. 다만 가족관계증명서 등은 반드시 신청인이 제출하여야 하므로 읍, 면 동사무소의 관련 사항을 확인하시고 제출이 필요한 서류를 안내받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신청서를 제출하였다고 해서 모든 어업인에게 직불금이 지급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직불금 지급에 제한이 있습니다. 첫째, 어간의 모든 구성원 중 신청연도의 조건불리지역 직접지불금, 소규모 어가 직접지불금, 어선원 직접지불금을 지급받은 사실이 있는 경우. 둘째, 어간의 모든 구성원 중 신청연도의 직전연도의 농업기본형 공익직접지불금을 수급한 사실이 있는 경우. 셋째, 어간의 모든 구성원 중 신청연도의 직전연도 임산물 생산업 직접지불금 및 육림업 직접지불금을 수급한 사실이 있는 경우 등에는 지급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지급 제한 사항을 꼼꼼하게 확인하여 직불금 신청 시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소규모어가 직불금 지급 대상자 선정신청서 작성 방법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어업경영 규모가 영세한 소규모 어가에 대한 직불금 지원을 통해 어업인의 보편적 소득 안정을 도모하고 수산업 어촌의 공익기능 증진에 기여하는 소규모 어가 직불제 사업 정확히 신청하셔서 혜택 받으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사항은 관할 지자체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